특허로 급등주를 열심히 찾아보는 특급열차 진행을 맡은 아시아경제 자본시장부 문채석 기자.
네, BLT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또 국일제지 관련해 가지고요.
네.
뭐 재무상태나 특허, 상표, 디자인, 출원 현황에 관해서 엄정한 변리사님과 알아보고자 합니다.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네, 굉장히 오래된 회사죠. 뭐 칠십팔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네.
회사 이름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크라프트지, 그다음에 뭐 박엽지, 뭐 이런 품목이 국일제지의 그 어떤 주요 품목이다라고 알려져 왔으나 이천십구 년 사월 말부터 주가가 굉장히 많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네. 많이 뛰었죠. 네. 특정 재료에 묶였죠.
주가를 움직인 주요 테마는 그래핀입니다.
네. 그래핀.
네, 현재 어, 주가는 뭐 한 육천 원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한 육천칠백억 원 정도, 매출액은 작년 매출이 한 사백팔십칠억 원 정도였고 영업이익은 한 사억 원 정도 나는 회사였습니다.
예.
근데, 근데 국일제지와 국일제지의 자회사인 국일그래핀이라는 회사가 국내 특허를 연이어서 취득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주가에 특허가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핀.
그래서 오늘 그 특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단 국일제지는요, 특허 포트폴리오가 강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덟 건, 총 여덟 건인데 뭐 꾸준히 이제 매년 어, 내왔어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이고, 하지만 등록 특허는 어, 세 건. 그래서 국일제지 자체가 보유한 특허는 일단 그렇고요. 하지만 자회사인 국일그래핀, 아, 여기가 이슈인 거죠.
예. 그래핀.
그래서 자회사인 국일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에 어, 충남대학교 쪽이랑 어, 기술 이전 계약을 맺고, 국일그래핀이 충남대학교 어, 팀의 기술을 이전받고 특허도 권리를 이전을 받은 게 두 건이고, 국일그래핀 이름으로 획득한 특허가 또 한 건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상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상표 같은 경우에는 어, 여덟 건을 출원해서 여덟 건 모두 등록이 됐고요.
네. 어.
종이 원자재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다가 최근 들어서 상표 출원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핀 아이템을 국일제지의 어떤 넥스트 아이템, 신사업으로 굉장히 빨리 도입함과 동시에 경영적으로 어, 뭔가 멘토링을 받았거나 경영적으로 뭔가 각성을 해서 이런 브랜드에도 많이 신경 쓰고 있다.
네.
어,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됩니다.
우리 국일제지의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국일제지는 뭐 상당히 오래된 회사고, 어, 종이 분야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고 실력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리고 이 회사가 왜 그래핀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는 좀 이해가 되는 게, 네. 종이를 만들다 보면 펄프라든가 종이의 원재료가 되는 이런 소재들을 굉장히 얇게 펴서 이제 생산을 하면서 어, 그런 쪽에 또 그래핀 양산도 역시나 가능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국일제지가 어, 이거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야 될 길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 자회사를 만들어서 어, 충남대학교 교수님 팀과 함께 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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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은 충남대로부터 이전받은 시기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양산 과정에서 어, 진정성 있게 개발을 한다라고 한다면 특허가 많이 나올 겁니다. 이천십팔 년 또는 이천십구 년에 출원된 특허들이 출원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지나지 않아서 아직 공개되기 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어, 그래핀 관련된 특허가 지금 세 건밖에 없다라는 얘기는 아니고 미공개 상태의 특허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앞으로 계속 어, 관련된 그래핀 특허들이 어, 계속해서 공개가 되느냐, 등록이 되느냐, 이 부분을 주주분들께서 잘 보시면 아, 이 회사가 진정성 있게 연구를 하는구나, 또는 뭐 그렇지 않구나, 어, 요거를 이제 특허를 이용해서 알 수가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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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국일제지 관련해서 저희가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음.
다음 종목은 두산인프라코어.
큰 종목이죠.
네.
네.
지금까지 특허로 급등주를 열심히 찾아보는 특급열차 진행을 맡았던 아시아경제자본시장부 문채석 기자,
네, 비엘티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네.
주셔서 감사합니다.